지금 21번 보면은 AB의 길이가 4루트 2인지 먼저 기역 먼저 볼게요. 기역. AB의 길이가 4루트 2인지 먼저 보는데, 일단 원이 두 개가 있는데 작은 원은 반지름이 1이고 큰 원은 반지름이 3이야. 그러면 얘를 일단 반지름이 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반지름이 3이니까 얘가 3이야. 그러면 얘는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여기 만약에 m이라고 할게요. A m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은 3의 제곱이라서 AM의 제곱은 8이 나와요. 그래서 AM은 2루트 2가 나옵니다. 이게 2루트 2야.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삼각형을 똑같이 봤을 때 이 삼각형도 이 길이가 3이거든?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보면은 이 삼각형이랑 지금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 되겠죠? 그래서 얘도 2루트 2가 돼. 그래서 AB의 길이는 2루트 2 더하기 2루트 2 해가지고 4루트 2가 맞습니다. 첫 번째 문제 4루트 2야. 기역 동그라미. 니은을 보면 지금 이 AP의 길이 대 CP의 길이를 보는데, 얘는 좀 닮음을 이용하는 게 이 비율 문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닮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닮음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보조선 하나 그으면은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예를 들어서 이 길이가 x라고 했어. 우리는 x. 그러면 이 길이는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x가 되고 얘가 90도가 돼. 왜냐면 지름을 지나, 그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그럼 얘는 180에서 90도 빼고 x도 빼면은 90 마이너스 x도고, 이 길이가, 이 각도가 90도니까 지금 보면은 이 각도도 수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각도가 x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지금 보조선을 만약에 이렇게 긋는다면은 지금 이 각, 우리가 지금 x도라고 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이 삼각형 BCP야. 삼각형 BCP를 볼게. 지금 삼각형 BCP면은 지금 얘죠, 얘. 삼각형 BCP를 보면은 B가 이렇게 있고 C가 이쪽에 있고 P가 있어요. 이 각도가 X야. 그리고 삼각형 C, A, P를 볼게. 삼각형 C, A, P. 그러면은 삼각형 CAP 보면은 지금 A가 X도, 얘도 X도. 그리고 보니까 지금 이 각 P는 공통각이고 여기 지금 X도야. BCP X도야. 각 BCP. 그리고 각 CAP도 X도야. 그러면은 자동으로 나머지 한 각, 이 각은 당연히 지금 같겠죠? 뭐 네모도로 같겠죠? 그러면은 지금 얘랑 얘랑 닮음이야, 닮음. 이 삼각형 BCP랑 삼각형 CAP랑 닮음이야. AAA 닮음이야. 그리고 보니까 AP 대 CP를 우리가 구해야 돼. AP 대 CP를. AP 대 CP를 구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AP 대 CP를 구해야 되는데 AP 대 CP를 구하기보다는 지금 우리는 AC의 길이를 알고 있어요. AC의 길이를. AC의 길이를 어떻게 하냐? 얘가 4루트 2야. 왜냐면은 지금 얘가 아까 4루트 2였죠. AB의 길이가 4루트 2였어. 기역에서 우리가 구했어. 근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또 수직을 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선을 이렇게 이어 보조선을 그어보면은 이게 90도, 90도라서 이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 합동이야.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보면은 1번 삼각형이랑 3번 삼각형도 합동이야. 그래서 이 AB의 길이랑 AC의 길이랑 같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야. 그래서 AC의 길이도 4루트 2거든요. AC의 길이도 4루트 2. 지금 AC의 길이가 4루트 2. 그러면 BC의 길이, AP 대 CP의 길이는 AC의 길이 대 CB의 길이랑 같다 이 소리야. CB의 길이. CB의 길이는 지금 어디야? 지금 이 우리가 그 보조선이죠. 그래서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AB의 길이 4루트 2, 그리고 AC의 길이 4루트 2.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 AB의 길이도 4루트 2. 그래가지고 얘를 우리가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보면은 90도, 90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M이라고 하면은 A, O, M이야. 근데 여기는 우리는 다 알고 있어. 2루트 2. 그리고 AO는 큰 원의 반지름이니까 3. 그리고 MO는 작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1. 이렇게 되는 거고, 얘랑 어떤 삼각형이랑 지금 닮음이냐면 이 점을 만약에 T로 할게, T. 그러면은 T, A, B니까. 그쵸? 그러면은 닮음이 되죠. 왜냐면은 A 공통각이고 얘 90도, 얘 90도니까. 근데 A, B는 4루트 2죠. 4루트 2. 4루트 2. 그러니까 이 삼각형이랑 AMO 삼각형이랑 ATB 삼각형이랑 지금 닮음인데 닮은 B가 3대 4루트 2인 거야. 그럼 우린 BT의 길이가 좀 궁금해. BT의 길이가. BT의 길이가 궁금하면은 OM하고 BT하고 지금 같은 선상에 있는 변이죠. 그러면 1대 BT의 길이는 3대 4루트 2야. 4루트 2죠. 4루트 3이 아니라 4루트 2. 그러면 3BT는 4루트 2. BT의 길이는 3분의 4루트 2. 따라서 이 길이가 3분의 4루트 2가 나온 거야. 지금 BT의 길이가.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 CT의 길이랑 이 BT의 길이랑 같으니까 지금 이 CT의 길이도 3분의 4루트 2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BC의 길이는 3분의 4루트 2 더하기 3분의 4루트 2니까 3분의 8루트 2가 되겠죠. BC의 길이가. 그러면 우리는 닮은 비가 나왔네. 여기 3분의 8루트 2니까. 삼각형 다 지울게요. 삼각형 BCP랑 삼각형 CAP랑 닮음인데 닮은 B는 3분의 8 루트 2 대 4 루트 2야. 그러면 얘는 루트 2 루트 2 없애주고, 그리고 여기다 8분의 3을 곱해주면은 1대 2분의 3이란 소리야. 그러면은 얘는 2대 3이란 소리죠. 그러면 이 길이가 만약에 2a야. 그럼 이 길이는 몇 a가 된단 말이야? 3a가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니은 AP 대 CP는 5대 3이 아니라 3대 2가 되는 거지. 3대 2가. 그쵸? 그리고 마지막 디귿을 보면은 디귿은 좀 기역 니은을 이용해서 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역 니은을 제 생각을 하겠습니다. BP의 길이야. BP의 길이. BP의 길이. BP의 길이는 지금 이 총 AP의 길이에서 AB의 길이를 빼는 게 BP의 길이죠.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AP의 길이는 지금 4루트 2, 그러니까 BP의 길이를 예를 들어서 X로 놓는다면은 AP의 길이는 얘가 3A, 얘는 비율이었고 4루트 2 플러스 X야. 그리고 CP의 길이는 지금 2A로 있지만 얘도 뭔가 어떤 네모라는 어떤 값이 나오겠죠. 근데 CP의 길이는 여기도 있네 지금. 그럼 여기도 네모야. BP의 길이가 X죠. BP의 길이가 X야. 근데 X랑 네모랑 지금 몇 대 몇이냐면은 지금 2대 3이었잖아. 삼각형 BCP랑 삼각형 CAP랑 닮은 비가 2대 3이었잖아. 그럼 X의 길이랑 네모의 길이도 2대 3이겠지. 그러면 이 네모는 3X야. 그럼 네모는 2분의 3X잖아. 그럼 얘를 네모 대신에 2분의 3X로 쓸 수 있는 거야. 2분의 3X. 그러면은 닮은 비가 또 나오죠. 이 초록색으로 이 CP의 길이랑 AP의 길이가 2분의 3x 대 4루트 2 플러스 x인데 얘가 닮은 비, 삼각형의 닮은 비인 2대 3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4루트 2 플러스 x를 2 곱한 거랑 3 곱하기 2분의 3x랑 같다는 소리지. 그럼 8루트 2 더하기 2x는 2분의 9x.
8루트 2는 2분의 5x, x는 5분의 16루트 2. 그래서 x를 우리가 BP의 길이를 x로 놨기 때문에 얘가 x죠. 그래서 기역 디귿입니다. 답이.